다시 이게 아, 이제 제 소장품들 보여드릴 건데, 로키, 베타, 나이캅스, 이제 두 번째 찍는 영상입니다. 아까 얼굴 보여가지고. 이게 메가볼트, 세이버, 이게 육 단 합체 기가 킬자한테인데 지금 헬기만 없는 상태고, 이제 일단 변신 쉬운 거부터 할게요. 얘는 원터치 방석이어서 이렇게 눌러주면 변신이 완료됩니다. 가끔 이렇게 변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오토 쓰니까 변신이 완료됐고요. 자, 다시 해보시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메가볼트, 메가볼트 그 다음 변신 방법이 쉽더라고요. 이렇게 넣어주고 반대쪽도 넣어주고, 아, 저도 이거 다 당근에서 구해가지고 근처 동네에서. 자, 이게 잠깐만요. 아씨, 좀 애매하네. 오케이 오케이. 일단 메가볼트는 거의 다 변신이 완료됐고요. 이렇게 넣어주고, 이 상태에서 제가 고등학생, 제가 초등학교 때, 와, 초등학교 때 엄마 장난감을 아예 안 사줘가지고 지금 이걸 하나를 지금 풀고 있습니다. 자, 메가볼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변신하면 얼마 안 돼요. 세이버가 변신 진짜 어려운데 한번 해볼게요. 양옆을 펼쳐주시고, 양옆을 펼쳐주시고, 오케이, 됐어. 그 다음에 일단 공을 분리해야 되나? 일단 공부터 분리할게요. 어우, 더럽게 안 빠지네. 따세. 오케이. 분리를 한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. 올리고 올리고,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, 잠깐만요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이거를 살짝 내린 다음에 접고, 살짝 내린 다음에 접고, 일단 다시 장착을 해주고, 장착을 해주고. 곰 모드는 제가 어려워서 다음에 한 번에 변신해서 보여드리고, 일단 세이버 모드로 변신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 상태에서 뒤로 뒤집어준 다음에 붙이고, 붙이고, 붙, 붙, 붙인 다음에, 다음에 이제 그 문제인데, 어, 됐다. 이렇게. 자, 아우, 잠깐만요. 이게 좀 한 손으로 하기 어려워서. 자, 자 이제 합체하려면 이 곰 앞 머리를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완성입니다. 세이버, 세이버 다시 넣고 기가 세븐, 이제 기가 세븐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쭉 해놓은 다음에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이거 나와주셔서 자, 반으로 쪼개 놓은 다음에, 아우, 더럽게 어렵네요. 오케이, 잠깐만요. 잘못해가지고 조금만 다시 돌아올게요. 됐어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시고, 이거 좀 최대한 꺾어야겠다. 오케이, 됐어. 탕탕 해준 다음에 이거 좀 올려줘야 돼. 잠깐만요. 오케이, 됐어. 됐습니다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분리를 해줘서 한번 아까처럼 저, 옆에처럼 접어주고 이, 이거를 올려줘서 이걸 떼줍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얘, 얘 결합해줘야 되는데 위로 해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네, 이런, 죄송합니다. 이런 상태가 됐고요. 그 상태에서 올려준 다음에 해주고, 아, 이걸 안 닫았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이 팔이 나옵니다. 이 팔을 꺼내주시고, 이게 뭐 여기 닫은 상태에서 이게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중간에 꺼내줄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다 잘못해서 내 얼굴 나올까봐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를 여기가 앞에 이 빈 공간이 아닌 여기 앞으로 넣 끼워줍니다. 얘도 아까처럼 앞에 여기 부분을 아씨, 잠깐만요. 진짜 더럽게 사라지니 슬프도다. 자, 이렇게 됐고, 이 상태에서 하, 아직 변신, 변신해야 되는 게 아직 수 빽빽이네요. 수 빽빽. 한 십 분은 나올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 상태에서 해주고, 여긴가 보네. 이 상태가 아닌 띠띠, 이 상태가 아닌 얘를 돌려줘서 위로 가게 띠링 해준 다음에 이거를 끼워줍니다. 됐고, 한쪽은 됐고, 저는 또봇을 아직도 그 옛날 구또봇을 보는데 재밌긴 재밌더라고요. 이제 극장판이 제일 재밌었어요. 슈퍼콤보 할 때. 그게 명장면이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고, 이렇게 당겨주고, 넣어주고, 오케이 됐어. 됐어 됐어. 이렇게 해주면 일단 기가세븐 완성입니다. 자, 자, 이제 라이캅스랑 얘도 두 명 남았는데 얘는 좀 빡셀 거예요. 이거는 좀 변신하기 어려워서 얘 먼저 해볼게요. 일단, 일단 여기가 다리 끝부분이 되기 때문에 일단 파, 일단 첫 번째 이, 이, 이 Y처럼 된 Y도 이렇게 이거 딱 오리지널 Y 보시면 이렇게 딱 해가지고 촥 다리 밑에 펼치는 그런 비슷한 겁니다. 에슬러 기준으로 제, 제 기준으로는 이렇게 당겨주고, 그 상태에서 이제 파, 이제 여기 살짝 당겨주고 얼굴 나오면 이 팔을 촥, 팔을 아, 촤. 이 펴진 상태에서 이걸 살짝 당겨주고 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가 마인드 코드 거는 건데 제가 한 개밖에 없어서 지금 로키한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달아주고, 제 방식은 이거예요. 뭐 사람들이 이렇게 하길래 제 그 변신 동영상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촥, 그 다음에 여기를 촥 관절 부분 나오게 당겨주고, 오케이. 변, 이제 여기 로봇 모드에서 자동차 모드는 좀 어려워서 이거 못할 것 같아요. 또 해야 될 양이 많아서 그냥 최대한 많이 찍어볼게요. 오케이. 하도 로봇이 많아가지고 일단 베타는 여기까지 완료됐고, 이거를 착 해주면 베타는 변신 완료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, 나이캅스 합시다. 이거를 잠깐만요. 발로 해야 돼서 이렇게 펴준 다음 펴준 다음에 이걸 분리를 해주고 착, 착 해준 상태에서 자, 이 부분을 씨, 잠깐, 아씨, 잠깐만요. 이게 반, 반조각, 아이고 아이고, 이게 반조각이 나는데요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촥, 어, 이렇게 촥, 얘도 반조각이 해가지고 촥 내린 다음에 촥, 촥, 촥 이렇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오치장 그거 꽂아야 되는데 지금 없어서 넘기겠습니다. 마지막 대망의 로키. 일단 이 포크레인 삽을 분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 삽 부분을 캐터필러 같이 갖다 끼워 주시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촥, 그리고 이렇게 촥 해준 다음에 뒤집어 보면, 아씨, 더럽게 이렇게 일단 발은 완성됐고, 이제 관절을 뽑아야 되는데, 오케이. 아, 아, 씨발 존나 아프네. 이게 관절이, 아. 어우, 사람 욕 나오기도 하네.